아, 오늘도 저 집사람하고 한바탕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꾸무적대느라고. 네. 여기 두 시에 배가 떠나는데 규칙에 보면 한 시 이십 분까지 현장에 와서 표를 끊으라고 돼 있는데,
찌피디 우리 몇 시에 도착했죠?
한 한 시 십 분?
십 분에 도착했죠. 십 분이나 남았잖아요.
근데 그 십 분을 위해서 내가 진짜 허벌나게 운전해서 오고 주차도 막 정신없고 진짜 막 애가 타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여성 여러분, 어디 놀러 갈 때 다 같이 기분 좋게 가는데 그 화장해봐야 거기서 거깁니다. 그러니까 시간 끌지 말고 좀 여유 있게 같이 갑시다.
찌피디 나 오늘 아무 얘기 안 할게. 허버스의 멘트만으로 이미 여성들 부글부글이.
아니, 누가 억울한 거야? 솔직히 얘기해봐. 내가 잘못했어요? 어떻게 생각해? 어? 어? 여유 있게 빨리 갈 수 있는데.
나 정말 멘트, 나 멘트조차 하기 싫어.
아, 진짜 열받네. <laughs> 겨울아, 아, 저게 산방산이야, 저게.
지금 나한테 여기 제주도 와가지고 저기가 산방산이다 그 얘기가 백 번을 하는
응? 아, 또 겨울이. 겨울아, 가자. 예? 아니, 예. 아, 겨울. 그, 나의 유명세를 알겠지. 알아보신대잖아.
워낙 키 크시고 잘생기셔서.
아,
아, 찐피디, 나 일체다. 후보사님 보고는 워낙 키 크고 잘생겼다 그러고 나한테는 말투가 익숙하대. 이게 진실이구나. 모든
에스더 앞에 계단. 와, 이게 그 강아지를 데려갈 때는 케이지에 싸야 되고 마실 거를 못 갖고 들어가게 하네. 어. 자, 가파도 생애 최초 오십 대 후반에 처음 왔습니다. 가파도에. 와, 생애 최초. 인생을 너무 우리가 너무. 저기 커피숍이 있어.
어, 어, 어.
근데 이름이, 커피숍 이름이 블랑로쉐야.
어, 어. 몰라?
블랑, 로쉐라고 돼 있잖아.
블랑이라는 뜻은요, 하얗다는 뜻이잖아요.
하얗단가? 어. 아니 근데 블랑 로쉐가 가파도하고 난 안 어울린다고 보는 거야.
어.
가파도의 커피숍은 뭐 가파 뭐 가방 뭐 이래야지 어울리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여기가 애견 동반이 가능하다고 그래서 아- 이따 올라 그랬는데.
어 그래?
아, 네.
그러면 그러면 말 취소. 애견 동반이 가능해? 그러면 정말 휴머니스트네. 여기 가야 돼. 여기 가야 돼. 자주 이용해야 돼. 어, 미안합니다. 블랑로쉐 짠.
어머! 여기서 바라보는 한라산이 또 너무 아름답다.
한라산. 저건 한라산이고 이건 산방산.
아,
저건 송악산.
또 산방산 들어가지.
네.
산방산만 백 번쯤 듣는데, 니가. 어, 저 한라산이고, 저, 저기 산방산이, 산방산 앞에 있는 저 잔디 많은 곳은 어디예요?
어. 산방산. 거기가 뭐냐면 그 아니 내 말 들어봐.
가파도에 왔으면 가파도 얘기를 해야지.
아니 그냥 요 얘기만 할게.
왜 저기 있는 해를.
야 봐봐.
벌써 예쁜 것 같아요. 예쁘지?
어머, 오늘은 사월 십구일 월요일.
네, 십구 일.
와, 나 오십칠 년 살면서 이렇게 봄에 느긋하게 이런 거 걷는 거 나 처음인 것 같아. 아이, 이럴 때는 멋진 남자를 가야 되는데.
여에스더.
아이, 이십팔 년 산 남편이랑 또 왔네. 아, 그치, 피디.
여에스더.
어, 나,
그리고 노란색이 예쁘다. 노랑노랑하다.
아, 정말요?
노랑노랑. 노랑노랑한 게 오늘 패션 아주 아주
오늘 패션 좋아요? 나 이거 청보리의 연두색과 어울리는 나 패션 감각.
난
어머, 혹시 진짜 여기
오리가 이렇게 생겼구나. 나 처음 본다.
그것이 있는 나보고 옥수수 모른다고 고식쟁이라 그러더니. <laughs> 홍 피디 여기 되게 아름답다.
네. 하나, 둘, 셋.
아, 자기가 보겠다, 그렇다. 자, 안녕. 여러분, 가파도 짱! 아, 좋아요.
나는 내가 다 들어줘.
어.
We have before this moment. 근데 이게 이 되게 좋은 말이잖아.
네.
Be happy for this moment.
그게 어느 영화에 나온 대사인지 알아?
어느 영화에 나온지 알아? 혹시 Unfaithful이라고 하는 영화 아나?
아니요, 아니요. 처음 들어봐요.
Unfaithful.
그 다이안 레인하고 리처드 기어 나오는 거야.
On face. 오.
근데
근데 결론은 뭐냐면 여자가 바람 나는 거야. 그 남편이 바람핀 남자는 그냥, 아, 이거 스포일이구나. 이 스토리만 보면 꼭 지저분한 바람피는 영화 같은데 그게 아니고 상당히 그 심리 묘사가 그 막 여자가 나중에 갈등을 하잖아. 그래서
음.
그 뉴욕에서 시장 보고 올 때,
젊은 남자가 너무 좋아. 너무 잘생기고 한마디로 싱싱한 놈이야.
음.
아, 그치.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아니야.
근데 리차드 기어는 폭삭 늙었어. 남편은 폭삭 늙어.
아, 아니 그런 게 아니, 아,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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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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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똑같은 영화, 똑같은 영화를 보고 어떻게 표현을 이렇게 할까?
그러니까 차를 일로 갈까 저로 갈까 막 고민하는 거야. 그런데 그냥 젊은 남자한테 가대. 그냥 뭐 이해해.
아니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게 아니고.
를 아껴주시는 팬 여러분 건강하세요.
나? 네, 엄청
가파도 어떠셨어요?
너무 멋있었어. 근데 김싱아 씨, 이거 저 배 탈 때 내가 제일 먼저 한 게 뭔 줄 알아?
뭐예요?
나, 나 알아.
뭐야?
구명조끼나 구명보트나 구명 튜브가 어디 있나.
맞아 맞아.
오.
그거를 딱 위치를 파악을 한단 말이지.
어. 아저씨, 근데,
그게 일종의 책임감이지. 그러니까 가장으로서의 책임감. 무슨 일이 생기면 구명조끼를 가장 먼저 꺼내와서 해야 된다.
어. 근데 아저씨, 구명조끼가 하나밖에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당연히 널 주지.
아, 정말요?
아니 기쁜 마음으로 주지.
음.
책임져.
어?
<laughs> 저는
아니 퀴즈를 줄 수가 없잖아. 널 줘야지. 말이야 바로 말이지. 서운하지 않지.
네네.
봐, 안 서운하지. 뭐 어려운 게 뭐 있어.
아니, 나 보통 이런 데 놀러 오면, 아이, 재미없다. 생각했던 것보다 안 멋있다. 이랬는데, 가파도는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정말,
음. 어, 아주 감성적이야.
음.
어, 이 청보리가 바람에 이렇게 살살 흔들리는 모습을 이렇게 바라보면 정말 힐링 느낌이 확 확 오네.
음.
자, 자, 왼쪽을 봐, 왼쪽. 왼쪽을 봐, 오른쪽 보지 마.
자, 지금,
내가 고개를 돌려보라고 할 때다.
지금 다 같이 왼쪽만 봐야 돼. 지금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안 돼.
심심하지 마.
이거 가스라이팅이다.
아니, 아니, 나만 봐, 나만 봐.
요즘
아니, 아니.
아니 경치를 보는 것도 지금, 지금은 어디 앞을 봐.
아니, 아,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 극적인 긴장감. 아, 이거 보지 마. 여기를 보면 내가 돌려라 그러면 이제 딱 봐. 나만 봐, 지금 나만 봐. 여기가, 여기가 차귀도를 가장 멋있게 볼 수 있는
어!
수월봉.
수월봉이 전망대. 여기, 여기, 여기서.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고개를 하나 좀 더 가, 더 가.
아, 알았어요.
시가 피디, 시
자, 여에스더.
네.
피디. 이건 차귀도를 보는 방법이네.
자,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저기를 쫙 고개를 돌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수월봉에 올라온다? 어, 어, 알았어요? 저기요?
어.
어, 예쁘다.
어, 색깔하고 봐봐, 노을하고.
어, 어, 멋있어요. 멋있어요. 차귀도 멋있어.
그리고 이 섬이
멋있긴 하다.
네.
어, 좀 독특하다, 그지?
뷰가.
오랑프레스.
이거 주세요. 야, 야, 자기도 이거, 네.
네, 저도 그걸.
이거 세 개.
스트롱 어플은 뭐예요? 난, 아, 난,
너
이것도 노란 프레스.
아, 난 아포카토 먹을래.
이걸 먹으라니까 이게 맛있어.
이건 이제 오란 프레스라고 이름을 졌는데, 에, 오렌지를 왜 썼냐면은 어, 데스틸이 이제 네덜란드에서 시작된 미술사 운동이에요.
예. 어, 그래요.
아,
네.
저희 시그니처 메뉴 데스틸 브레드라고 이름을 졌는데,
오, 예,
진짜 맛있어, 이거.
제가 처음에 여기 땅을 볼 때 저 섬이 고래 모양으로다가 형성이 돼서 이렇게 느꼈어요.
예, 음.
그래요?
고래로. 그래서.
이렇게 먹으라고 했죠.
어, 이게 그 카페 데스틸의 시그니처 커피, 오람프레소, 차귀도 앞바다에 있는, 네.
이것이 내 시그니처 오랑, 오랑 프레스. 네.
자,
어머,
아, 예술이야.
어머, 나 원래 커피, 어머, 진짜 맛있다, 신피디.
아, 진짜 커피, 커피도 깊은 맛이 있고, 아, 이게 또 위에 크림도 정말 신선하고 달고, 아, sweet해.
어머, 어머, 진짜, 너무 맛있다.
아주 sweet해. 여기는 이제 돌려가면서,
그럼 우리가 개발한, 우리가 개발한 제주도 데이트 코스.
음, 음, 가파도에서부터 차귀도까지.
가파도,
음.
수월봉에서는 왼쪽만 보다가 오른쪽으로.
음.
데스티.
저녁 노을 질 때 데이트하러 오시면 아주 안목 있는 사람으로 평가받을 거예요. 신 피디도 잘 기억해, 이 코스를.
네.
내가 개발한 거야, 내가 이걸 다 전부 다 이 사람아.
<laughs>
아, 이거 고래, 이거 고래 모양의 초코 푸딩 먹어보자.
아, 맛있어. 맛있어. 이건 진짜 맛있어. 이게 진짜 굉장히 하고.